어, 똑같은 문제라서 얘기하지 않겠는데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. 두 개의 직선으로 인수분해 된다. 어, f의 x 곱하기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똑같은 형태니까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쓰자. 조금 빨리 정리할게. 위에 했던 거니까. 플러스 y 마이너스 일의 전체 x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k equal 제로다. 여기서 근의 공식 써야 된다는 얘기죠. 맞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맞습니까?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루트 b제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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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k다. 이 녀석이 뭐가 돼야 된다? 완전 제곱식이 되어서 밖으로 기어 나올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십구 번의 답은 삼 번입니다.